안녕하세요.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 오늘은 사월 일일이죠. 자, 지금은 이제 어두워져 가는 시간입니다. 한 여덟 시 다 돼갑니다. 여덟 시. 지금 이렇게 이제 벚꽃이 이제 이렇게 만개해서 한번 담아보는데, 아, 너무 아쉬워서 지금 집에 못 들어가고 있어요. 다 질까봐 밤새. 그죠? 아직 이제 시작했으니까 좀 지진 않겠지만 일주일이면 또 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벚꽃을 또 담아 봅니다. 아, 뭐 한두 번 더 담으려고 그래. 뭐 여러분들 누구나 담으면 되겠죠. 근데 오늘 지나면 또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아쉬움에 지금 사월 일일에 한번 이렇게 벚나무를 담아 봅니다. 짜잔. 자, 밤에 지금 집이 들어가지 않고 지금 이렇게 바깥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자, 꽃에 취해서, 꽃에 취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자, 우리가 이제 또 여기, 어, 이거 잘 안 보이네. 옛날에 찍었었는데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박태기 나무 찍으려는데 안 보이네. 이렇게 벚나무, 어, 이거 뭐 지금 뭐 아주 전국이 난리죠. 벌써 삼월 삼십일 어제도 벌써 거의 만개한 데가 있고, 삼월에 벚꽃이 만개하네요. 원래 이제 사월에 하던 게. 그래서 지금 아쉬움에 이렇게 담아 놓는 겁니다. 낮에는 또 뭐 낮대로 그렇지만 지금 밤에 이렇게 한번 담아 놓는 거예요. 제가 매일 다니는 공원에서 이렇게 한번 담아 놓고 이렇게 또 보려고 합니다. 자, 이쪽으로 또 이제 있어요. 제가 여기서 이제 매일, 아, 운동 좀 하고 이러는 데인데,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쭉 담아 보려고 합니다. 여기도 있고, 뭐 지금 뭐 도로변에 가면 뭐 벚꽃 뭐 이쁜 데 많지만 그냥 여기 있는 것도 한번 이렇게 담아보고, 제가 그리고 또 오늘 또 이제 메인으로 하려고 하는 거는 여기 이제 이 숲속에, 아니 숲이 아니라 여기 이제 공원이잖아요. 공원인데 공원 이제 그 무슨 나무, 여기 지금 철쭉인데 철쭉 아직 안 폈죠. 어, 이거 보이지도 않네. 근데 철쭉 옆에, 아, 갔어 봐. 이거 뭐더라. 아, 그렇지. 자, 이거 봐요. 철쭉 옆에. 자, 이게 뭐야? <laughs> 또 저번에 제가 만났던, 자, 이게 또 달래예요. 달래. 아주 가느다란 뿌리 한 열 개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아, 먼저처럼 이제 그냥 놔두면 또 누가 이제 금방 이제 뽑아가 버리잖아요. 실종되는 거야. 그래서 이걸 제가 어떻게, 아, 여기 바로 이제 길 옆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철쭉 옆이니까 이게 이제 가을 되면 이제 그 뭐 벌초식으로 이제 가을에 이게 잡, 잡풀들 베어주잖아요. 여기 정리할 때 되면 이거 예초기를 다 베어버려요. 그럼 또 없거든 또. 근데 얘네 어떻게 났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씨앗이 어서 떨어져서 이렇게 또 난 거죠. 이번에는 제가 그래서 이거를 옮겨줄라 그래. 제가 이제 주말 농장 하는 대로 옮겨 가지고 한번, 아, 얼마 동안 만날 수 있는지, 아, 애인 만나듯 하는 기분으로. 그래서 한번, 음, 얘는 내가, 아, 모종삽으로 옮겨줄라 그래요. 내일 딴 데 갖다 옮겨 심으려고. 지금 놔뒀다가는 뭐, 또 뭐 누가 뽑아갈 수도 있고 또 뭐 예초기로 이제 비어질 테니까. 그래서 제가 자, 뭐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달래 하나 가지고 제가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 지금 뭐 벚꽃이 만개해 가지고 막 집이 들어가기 싫어. 이보다 더 좋은 계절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이 계절을 만끽해야 되니까, 아, 여기 와서 그냥 지금 막걸리 한 잔 갖다 놓고 먹으면 좋겠는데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죠. 지금 이 달래를 이제 어떻게 내일 아침에 옮겨 심어야 되니까 오늘 이제 밤에 좀 모종삽으로 퍼서 이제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깜깜한 밤에 이렇게 지금 달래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달래요, 분명히. 제가 이제 옮겨 심고 잘 자라서 애들 씨앗 맺는 것까지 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두운 밤에 촬영을 해봅니다. 자, 아까도 이제 본 거 한 번 더 이렇게 보면 제가 이제 매일 다니는 이제 여기 이제 공원인데 여기 자전거 타고 나와서 이렇게 이제 쫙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두워서 안 보여. 자, 저쪽 북한산 쪽인데 뭐 하나도 안 보이죠, 그죠? 여기 이제 가로등 있는 데만 좀 비춰져요. 그래서 제가, 아, 다음에는 여기 와서 진짜 막걸리 한 통 가져가지고 막걸리 먹으면서 인생 토크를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그죠? 지금이라도 만약 이런 분위기에서는 그냥 시한수 그냥 나와야 되는데 진짜, 아, 이태백이 어디 가셨나? 이태백이 친구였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태백이가 한수 불러줄 거 아니에요. 그럼 제가 한번 시 져볼까요? 간단하게 이렇게 시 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자, 처음에 음, 그래요. 매화꽃이 피니 내 얼굴도 핀다. 그 다음에 산수유꽃이 피니 내 어깨도 핀다. 아, 그 다음에는 벚꽃이 피니 내 마음도 핀다. 아, 이렇게요. 이런 시 가능한가요? <laughs> 하여간 뭐 제가 다음에도 또 뭐 막걸리로 시를 한번 쳐보려고, 시 같지도 않지만 이 감동을 어떻게 이제 한번 이렇게 남겨놨다가 또 가을에 또 즐길 수 있지 않나 해서 이제 지금 이런 이제 시를 이제 나름대로 시를 읊는다 이거죠. 운동도 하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자주 이제 음, 쉬어요. 여기서 뭐 낮잠도 자도 좋고 딱 좋잖아요. 그래서 자전거 세워놓고 낮잠 자고, 그래서 다음엔 제가 막걸리 가져가지고 진짜 막걸리 가지고 막걸리 시도 한번 읊으면서 한번 촬영해 봐야 되겠어요. 자, 오늘은 아까 시 재미없나요? 뭐 재미없을 수도 있죠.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laughs> 생각이 나나 모르겠다. 매화가 피니 내 얼굴도 핀다. 산수유꽃이 피니 내 어깨도 핀다.
벚꽃이 피니 내 마음도 핀다. 뭐 이렇게, 아, 말이 되나 모르겠어요. 하여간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그래도 뭐 소확행이 될지 모르겠다 이런 의미에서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자, 요 옆에 먼나무도 한 번 더 보죠. 지금 뭐 밖에 나가면 뭐 어마어마하죠. 뭐 윤중로라든가 뭐 창경궁 또 뭐 안양천 뭐 지금 뭐 불광천 지금 벚꽃이 난리죠. 근데 여기는 이제 우리 동네니까 이제 심은 지 오래되지 않아 크진 않아요. 그래도 한번 이렇게 담아 놓고 다음에 또 한번 보려고 합니다. It couldn't be better라고 하잖아. 이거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최고다 이거죠. Best of best다 이 계절이. 그래서 이 계절을 그냥 놔둘 수 없는 거야. 이렇게 해도 어떻게든 촬영을 한 번 정도 해서 한 번 정도 더 봐야지. 그렇죠. 기록하지 말라고 어떤 스님은 얘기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다 모든 걸 마음에 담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사진에도 한번 담아보는 거죠. 뭐. 자, 요만큼만 하고 다음에 또 이제 달래를 저기 옮겨 놓은 거를 이제 나중에 촬영하면서 달래와의 만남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자, 요만큼 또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고 갑니다. 피터의 일상의 피터였습니다.